모델링팩 눈코입 뚫어 바르기 제가 쉽게 알려드릴게요. 우선 농도는 일 대일 비율로 하시는데 모델링 브랜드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일 대 영 점 팔 정도 쭉 넣고 나머지는 조절해주세요. 코부터 날 끝에 양을 뜨시는데 코 크기만큼 넓이 조절을 해서 양을 떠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이불 덮어주듯이 발라주시고 인중도 날 끝에 양 뜨셔서 밖에서 안으로 늘려주면서 발라주세요. 남은 양으로 입 주변 라인 잡아주세요. 그 다음 약간 엎어주는 느낌으로 입술 밑에 라인 날 측면으로 눌러서 잡아주면 돼요. 이제부터 스킬이 좀 필요한데 이마에 양을 떠서 스파츌라 닦아내고 스파츌라로 양을 살짝 가두면서 관자놀이 라인 발라주세요. 스파츌라 각도 조절해가면서 딱 타겟해서 발라야 실패가 없을 거예요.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고 이제는 마음 편하게 양 크게 뜨셔서 볼 전체 쫙 발라주세요. 이제 마지막 콧등에 한 줄로 쭉 내려주고 그 양으로 살짝 퍼트려야 눈으로 번지는 대참사가 없습니다. 저도 알고 싶지 않았어요. 이렇게 하면 바르는 사람도 재밌고 예쁘게 발려서 고객님 기분도 좋은 모델링팩 끝! 도움 되셨다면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.